본격적으로 좀 국내 정치 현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한동훈 대표가 오늘로써 또 취임 100일을 맞았어요.
예.
의원님이 또 국민의힘 당대표 선배이기도 하잖아요.
네.
혹시 오늘 100일 기자회견은 보셨어요?
볼 가치가 없죠, 제 입장에서는.
아, 가치가 없다.
뭐 평가할 게 없는데 뭘 보겠습니까? 그런데 뭐 기사화되는 것들이나 아니면 뭐 사람들이 오히려 기자들이 뭐 무슨 말 했다고 어떻게 생각하냐 물어보는 것들은 있더라고요.
아, 네.
근데 제가 봤을 땐 뭐 본인 딴에는 뭐 금정구에서 이겼다고 자랑하고 싶은 것 같고 뭐 이런 것 같은데 언제부터 부산 금정구에서 이기는 게 보수당 대표 업적이 되었으며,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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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사실 오히려 100일 동안 뭘 했냐보다 100일 동안 안 한 걸 한번 짚어보자면은 채상병 특검은 본인의 전당대회 1공약이었는데 어디 갔느냐.
아, 음,
예, 이런 거부터 반성해야 되는 거죠.
음. 용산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좀 톤 조절을 했다 이런 평가도 있더라고요. 오늘.
저는 한동훈 대표가 되게 이제 저급한 정치 조언자들을 갖고 있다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가 이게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말이 좋아서 차별화를 예를 들어 인기 떨어진 대통령과 차별화해가지고 집권하는 전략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걸 얘기하지만은 실제 그게 성공한 사례가 누가 있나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예.
차별화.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예를 들어 이명박 박근혜가 차별화가 돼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이 됐다라고 하는 분도 있지만요. 박근혜는 차별화 때문에 된 게 아니라 박근혜 때문에 된 거예요. 그거는.
음,
예. 그거는 이명박과의 차별화도 의미가 있지만은 반대로 박정희의 딸인 게 더 컸어요.
예.
근데 거기서 지금 한동훈 대표는 네 집 아들입니까?
음, 음,
뭐 그런 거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지금. 그런데 뭐 지금 예를 들어서 한동훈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이랑 그냥 이렇게 뭐 특감이랑 그 말싸움하는 게 차별화의 다라고 생각하면 대한민국 못할 사람 누가 있겠어요, 차별화.
음, 음,
그런 거는 되게 대한민국 정치 얕잡아 보는 거다.
음,
본인은 본인에게 주어진 모든 정치적 커리어가 윤석열 대통령에 의해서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절대 그걸 극복할 수가 없다.
음, 음,
뭐 윤석열 대통령 인기가 없기 때문에 배은망덕이나 배신자 담론까지는 안 나오겠지만은 본인이 이룬 성취가 뭘까요?
음, 음, 없다.
예. 예를 들어 법무부 장관 시켜주고 그다음에 비대위원장 총선 앞두고 시켜주고, 총선 앞두고 비대위원장은요 그 무소불위의 권력입니다.
음, 음,
예. 거기다가 나중에 뭐 그 전당대회까지 이제 치르는데 전당대회에서 뭐 자기가 그걸 한 걸 성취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글쎄요, 참 표현이 과격할 수도 있겠지만은 한 세대 전에 지나간 경쟁자들이었다.
음, 음, 음. 아, 혹시 100점 만점으로 좀 점수를 매긴다면 지난 100일을 아, 빵점.
<laughs> 빵점이죠, 빵점. 이거는 뭐 이거 점수 가치가 있어요.
아, 굉장히 박한데요?
예, 빵점이지 뭐. <laughs>
지금 이제 한동훈 대표는 그 특감을 얘기하고 있고 특별감찰관 얘기를 하고 있고 민주당은 이제 특별검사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뭐 특검이냐 특감이냐 이런 얘기를 하고
음,
네.
있는데 혹시 뭐 이준석 의원 또는 개혁신당의 입장은 좀 그 이슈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거 한 4달 전부터 줄기차게 했던 게 특감은 딱 그 디올백 정도 이슈에 대응하는 거고요.
네. 디올백 정도.
네, 거기에 대응하는 거고 양평고속도로 같은 거는 국정조사를 해야 되고요.
음.
그거는 이제 국정조사를 해야 되는 거고 특검은 이제 그 도이치모터스 같은 거 해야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얘기하면요, 민주당 지지자들이 엄청 왜곡해가지고 이준석은 양평고속도로 특검에 반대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예. 아.
그래서 제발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는 게 박근혜 대통령이 가장 뼈아팠던 게 뭐겠습니까? 특검도 있었지만은 그때 국정농단 국정조사가 제일 뼈아팠어요.
네. 음.
그때 사실 보면은 뭐 고영태 씨, 뭐 그리고 뭐 저 우리 기억나는 그때 김성태 위원장이었나요? 나와가지고 뭐 우뱅우중인 막 이러면서 막 하고 했던 거, 그 김경진 의원 나와가지고 뭐 어쩔 쓸까 막 이러고 쓸까 하고 이런 거 했던 그거, 그때가 굉장히 국민들한테는 생중계되면서 그 위협적이었던 거였거든요.
예, 맞습니다. 네. 사투리로. 아. 음.
특검이라고 하는 건요, 의외로 그 지난대 그 박근혜 수사할 때 좀 특검 그 실무자들이 좀 이상한 사람들이라서 그렇지.
음.
예, 근데 그 사람들이 좀 요란하게 수사를 해서 그렇지 사실 수사라는 거는 되게 조용해요.
음. 음.
예. 그때 윤석열 한동훈조가 하도 그걸 막 매일 생중계하듯이 해서 그렇지 원래 수사라는 거는 조용하고 실제 우리 드루킹 특검 조사하는 과정 기억나나요?
아주 조용했던 것 같네요. 그렇게 보니까.
허익범 특검이 나중에 기소 이제 하고 그다음에 나중에 공판 유지하고 이렇게 나중에 결과 났을 때 우리 놀랐잖아요.
네. 음.
어이, 뭐 특검 때는 관심 안 가졌는데 김경수가 유죄가 나버리네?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원래 수사거든요.
예.
근데 우리는 자꾸 특검하면은 박근혜 국정농단 특검 때 그 요란하게 맨날 브리핑했던 뭐 한동훈, 윤석열조 이런 거 생각하는 건데 오히려 지금 민주당은 의회 권력을 갖고 있으면은 국정조사를 밀어붙이자고 해야 되는 거죠.
예. 음.
지금 11월 14일 날 그날 이제 그 김건희 여사 특검 관련된 걸 민주당이 이제 그 본회의에서 처리하겠다는 계획이잖아요.
네.
음.
저랑 의장님이랑 딴 데가 있는데요.
딴 데가 있다고요?
저희 출장 갔을 텐데.
아, 그때 안 계시다고.
아, 그래요?
저랑 의장님이랑 브라질 갔을 텐데.
그러면 그날 그 개혁신당의 이제 당 입장이 있을 수 있을 텐데
네.
어찌 됐든 이제 추진을 할
입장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니 의장님이 안 계시니까 표결 안 하겠죠. 그때.
아니 그때 아니더라도 어쨌든 민주당은 이렇게
11월 14일 날 본회의 특검 아니 그 통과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민주당은 지금 하겠다라고
14일은 못 해요. 의장님이 안 계세요.
의장이 안 계시면 못 하겠죠.
우원식 의장이 없다고요?
네네.
예, 예, 저랑 같이 출장 가시는데.
어디로 가요?
<laughs> 브라질이요. <laughs> 그러니까 뭐
예. 가시나 봅니다. 예.
재미있는 날짜네요.
날짜 촉 착오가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날짜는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습니다. 어찌 됐든
14일 저녁에 오시나? 모르겠다. 와야겠다.
그렇지, 뭐 민주당은 아주 대대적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아 그래요?
예.
네,
어쨌든 민주당은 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
하려고 하겠죠.
예, 예.
예.
개혁신당은
그러면 날짜가 어떻든 간에 아무튼 특검이 올라왔다.
네.
김건희 특검이 올라왔다 그러면 이제 이준석 의원님 또는 만약에 본회의에 출석한 상태면 어떻게 입장이 되는 거예요?
저희는 계속 찬성이었어요.
아, 찬성.
저희는 그러니까 저희가 찬성이라 하는데 자꾸 한동훈 쪽에서는 지난번에 4표인가 이제 이탈했을 때 사실은 7표였는데 개혁신당이 3표를 뭐 반대했어 이런 식으로
이탈했던 거죠. 기권 포함해가지고 냈죠.
뭐 그런 얘기가 있었죠.
작업 거는데 그거는 자기들이 세력이 없으니까 이제 장난치는 거고, 예, 저희는 그래서 이게 투표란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
예.
그러면 이제 제가 그런 장난칠 줄 알고 천하람한테 얘기해서 야 우리는 귀퉁이에다 가짜를 조그맣게 적자.
네.
그래가지고 감표위원들이 우리
개혁신당 표인지 알 수 있도록.
그러니까 그 원래 알게 하면 안 되거든요.
네.
근데 100% 장난칠 것 같더라고요. 예, 그 한동훈 쪽에서.
알게 해도 뭐 법적 위반은 아니니까.
뭐 하여튼 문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 가하고 그 다음번에 그러니까 그때 가가 부였어요.
예, 예.
심지어는 누구는 사진 찍어가지고 올린 적도 있잖아요. <laughs> 지난번에.
그건 큰일 나죠, 그거는. 그러니까 예, 맞아요.
그때 올렸잖아요, 한번. 체포동의안 때.
예. 가가 부였는데 가가 이제 특검 그 다음에 25만 원 지원법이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가가는 귀퉁이에 적고 부는 90도 회전에 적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나중에 딴소리 할까 봐 사람들이.
근데 어쨌든 한동훈 대표가 이제 특별감찰관을 뭐 내부적으로도 일단은 뭐 관철을 시켜야 되는데 내부적으로 이게 동의가 얻기가 상당히 어려워 보여요.
그러니까 정치를 이제 여의도 정치 안 하겠다 그러면서 어디서 배워온 정치인지 모르겠는데 그 사투리 안 쓰겠다고 하는데 근본 없는 정치 방식이에요.
여기도 사투리 안 쓰겠다. 근본이 없다.
예를 들어 이런 거잖아요. 나름대로 저는 특검이 아니라 특감을 전장으로 하는 건 맞아요. 그럼 특검을 전장으로 하면 이거는 이제 좀 더 심각하고 자기 이 어려운 전장이니까.
아.
근데 특감을 전장으로 할 거였으면요. 그걸 의총에 가져가서 표결하자고 할 거면은 내 직을 걸겠다가 꼭 따라가야 돼요.
아, 직을 걸어야 한다.
사실 안 걸어도 쫓겨나요. 그거 지면은. 뭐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거는? 그런데 지금 한동훈 쪽 사람들 제가 이제 그저께부터 들려온 말 들어보면은 왜 그거 진다고 때려쳐야 돼? 그 왜냐면 한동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란 게 전부 다 옛날 안철수 따라다니는 사람 그러니까 원외 중에서도 이제 뭐 기자하다 바로 온 사람 아니면 뭐 이런 사람들이라 가지고 한동훈 그만두면 나도 오리알 되는 거 아니야?
예.
이런 두려움밖에 지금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승부수를 못 걸어요. 예. 그러니까 계속 하는 얘기가 말이 이상한 거죠.
예.
대통령과 건곤일척의 승부를 지는데 이기면 좋은 거고 져도 아무 일 없어. 뭐 이런 거잖아요. 자기들이 말하는 거는. 그럼 누가 합니까? 그 건곤일척의 승부는? 예. 이기면 나 잘 되고 안 되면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거 뭐예요 이거는.
당내 여론이 조금 움직일 가능성은 없을까요?
그렇게 직을 걸면 무조건 이깁니다.
직을 걸면.
그러니까 그거는 한동훈 대표가 전혀 할 수 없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특감을 하느냐 마느냐를 가지고 표결이 붙어요.
예.
그럼 국회의원들이 그때부터 머리 아픕니다. 이제 아 윤석열 정부가 뭐 타격을 입어서도 곤란하지만 반대 이러다 한동훈 때려치면 우리 나는데 이 생각을 의원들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은 뭐냐? 주어진 옵션이 뭐냐면 특감 하면은 뭐 하는 거고 아니면은 한동훈 사퇴하는 것도 아니다 그러면은 내 입장에서 왜 그러면 이거를 해야 돼? 그러면은 이러다가 오히려 크게 지죠.
제가 생각하기에도 이제 의총의 안건을 올릴 정도면 실은 이제 직을 걸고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고.
아.
안 걸어도 나가야 돼요 어차피. 근데 안 걸고 지금은
아니, 그러니까 그렇기도 하고 이제 직을 걸어야지 뭐 또 의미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정도 사안을 걸고 해야 되는 거고. 근데 다만 지금 이제 지금 국민의힘 분위기는 거의 이제 약간 서로가 좀 그러니까 특히 이제 친윤 쪽은 표결을 부담스러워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본인들도 뭐 이렇게 현차를 의원수 현차를 많이 갖고 있는 게 아니니까 뜻밖의 표결 나올 가능성을 얼마든지 지금 우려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는 좀 뭔가 약간 유야무야 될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지 않냐라고 보는데 좀 어떻게 보세요?
네. 그게 한동훈 스타일의 정치죠.
네.
예.
한동훈 스타일의 정치.
3자 특검법을 하겠다.
근데 이제 실은 이거는 근데 이제 친윤이 안 하려는 거잖아요. 넓게 보면 대통령 쪽에서 안 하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표결을 거부하는 게
네.
예.
친한 쪽은 뭐 견해마다 좀 다르지만 아무튼 하긴 하자. 표결 붙어보자 이런 입장이 좀 더 많잖아요.
딱히 그런 것, 다른 그런 것도 아니에요.
아.
네.
정작 공식적으로 뭐 제기해가지고 하자도 안 할 거고.
그것도 지금 개인 의견으로.
예. 한동훈 정치라는 거는 용두사미 정치이기 때문에 3자 특검을 하겠다.
음. 근데
내가 서울을 하겠다. 그 다음에 연락 두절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연락 두죠.
이번에도 특감하겠다는 다음에 한 3일 지금 소강 상태 아닌가요?
그러니까 지금 좀 소강 상태인데 제가 한 가지 대표님한테 좀 여쭤보고 싶었던 게 의원님께 하나 여쭤보고 싶었던 게 그 친윤계 계속해서 이제 한동훈 대표를 굉장히 견제를 하는데 뭐 자기 정치한다 이렇게 비판도 하고 대표님도 또 내부 총질 당대표였잖아요.
네.
뭐 당대표가 좀 뭐 대통령한테 여론 전달하고 쓴소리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 내부 총질은 약간 최근에 명태균 사태에서 이준석이 공천 개입했다는 말처럼 약간 언어 모순이죠.
네.
그 당대표가 공천 개입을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요.
당대표가 공천을 하는 거지.
예, 예.
마찬가지로 당대표는 사장인데 당대표가 내부 총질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개념이 오장착돼서 그런 건데 당에 있는 일을 당대표가 처리하는 것이 내부 총질이냐. 거기에 대해서 한동훈 대표는 자신감을 가져야죠.
자신감 가져요.
예.
음.
사실 그러면 정확히 반박해야죠.
음.
아니 당대표가 전당대회로 뽑혀가지고 당의 모든 행정권을 통할하는데 거기에 반대하는 게 니네가 내부 총질이야 라고 정확히 얘기해야죠.
아. 그럼 오히려 지금 약간 좀 더 끌려가는 오히려 좀 모양이 있는 건가요?
그런데 이제 뭐 김진태 의원이랑 김진태 지사랑 싸우고 이런 걸 보면은 참 별의별 거 갖고 싸우고 있네.
아.
그리고 뭐 대통령을 만났는데 할 얘기 없어가지고 뭐 신혜식 씨가 자기를 왜 공격하냐 이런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보면은
예, 예, 예. 보수 유튜버들이 나를 공격한다.
유튜브 많이 보나 봐요. 네, 그러니까 대통령이 보는 유튜브랑 비슷한 거 보고 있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원래 정치하면 유튜브 잘 안 보게 되는 게 이런 거잖아요.
예, 예.
내가 이 운전대를 잡고 정로를 바꾸고 있는데 거기에서 평론하는 거 사실 별로 듣고 싶지 않거든요.
예. 아, 그렇죠.
근데 꼭 우리 공부할 때 보면 이렇게 막 문제 풀 때 보면은 계속 뒤에 답안지 한번 들춰봐야 되는 사람도 있잖아요. 계속 그 문제 하나 풀고 뒤에 답 맞나 이렇게 확인해야 되는 거. 좀 그 정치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오늘 말했는데 할아버지 나 욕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이런 거 계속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예. 어쨌든 대표님은 이제 특감이 뭐 내부적으로 여권 내부에서 좀 관철이 되더라도 특검은 반드시 해야 한다 이 입장이신 거잖아요.
특검의 도이치 때문에 해야 되죠. 그거는.
도이치 때문에.
네, 사실 그 디올백 이런 거는 뭐 이미 사실관계 명확하기 때문에 그거는 기소가 안 됐다 하더라도 솔직히 특검을 할 정도의 그런 대단한 사안이 아닙니다. 저는
지금 김상훈 정책위의장이라든가 등등해서 이제 뭐 용산에서 그 사과를 검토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나오는데 그동안 대통령실 보여줬던 걸 생각하면 약간 그럴 뿐이 아닌 걸로 보여지는데 그런 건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김건희 여사가 사과 플러스 알파 정도 뭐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지.
거의 뭐 사과를 검토할 것을 검토하겠다 수준일걸요.
검토하는 것을 검토할.
사과를 검토할 것을 검토할 것을 검토하는.
네, 뭐 그런 식이지 뭐 그게 뭐 실제로 검토할 일은 없습니다. 네.
근데 이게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오히려 그 정권이 이후에 뭐 재창출할지 넘어갈지 모르겠지만 점점점 이게 대선으로 점점 이렇게 패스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많이.
용산 입장에서는.
저는 용산에 저랑 가까운 분들이 요즘 물어보면은 김건희 여사 사과할 필요 없다 그래요.
아.
왜냐면은 아니요, 제가 그래요.
아, 용산 쪽 입장은? 아.
왜냐면 사과하면 좋죠. 근데 뭐 사과한다고 달라지지 않을 거다가 제 입장이에요.
달라지지 않을 거다.
예. 그러니까 필요가 없다는 건 그 필요 뭐 전국 반정용으로 의미가 없다. 왜냐면 이미 미워할 만큼 미워해가지고 사과한다고 뭐 갑자기 와 다시 한번 봐줄까 이런 거 없어요.
이미 임계점이 지났다. 아.
그러니까
그 댓글창에 허은아 대표가 이제 지난 7월에 김건희 여사와 통화했다.
예, 예.
이거 대표님도 알고 계시죠?
더군다나 이게 장성철 씨가 이걸 공개한 거잖아요.
뭐 저는 몰랐죠. 그거 저도 그 상가집에
네.
아, 모르셨어요.
갔는데 예, 그날 상가집에서 그 몇몇 기자가 그걸 봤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예. 아, 그 장면을.
같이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 핸드폰에 갑자기 김건희 이름 떠가지고 예, 뭐냐 물어보고 했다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공공연한 얘기인데 그냥 상가집에 이제 조문성 전화한 건데 그걸 이제 갑자기 오늘 흘러나오면서 어제 흘러나오면서 무슨 이게 무슨 뭐 내통하는 거 아니냐 이런 프레임 잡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아. 허은아 대표는 용산에서 좀 흘린 것 같다 이렇게 보더라고요.
그렇게 볼 수도 있죠. 근데 뭐 그거는
근데 용산에서 이걸 흘려서 뭐 어떻게?
용산에서 이걸 흘릴 이유가 별로 없죠. 이걸 흘려서 뭐 얻는 게 뭐가 있다고.
요즘 한창 개혁신당 뒤집어 씌우기 좋아하니까 예, 뭐 내통하고 있는 것처럼 해봐야죠.
아,
장성철 씨 개인이 약간 그냥 뭐 이렇게 자기 홍보용 겸사겸사 했다고 봐야 되겠죠.
<laughs> 소스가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뭐 근데 뭐 애초에 해명이 됐기 때문에 신경 안 씁니다.
예. 네. 친한 친윤계 갈등이 어찌됐든 굉장히 좀 격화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 과거의 친이 친박 갈등 때처럼 뭐 굉장히 좀 국민의힘 분열할 수 있다 이런 관측도 나오는데 대표님은 좀 어떻게 보세요?
이게 한동훈계라고 하는 게 사실 명단 보면요, 그냥 초선 플러스 비례예요.
음.
예, 이분들이 만약에 그런 위협적인 움직임이 되려고 하면요, 친박 정도는 돼야죠. 친박은 뭐냐?
친박처럼.
친박은 영남을 중심으로 언제든지 수틀리면 국민도 속고 나도 속으면 이제 가서 교섭단체 차릴 정도 힘이 되는 곳.
예.
예, 그 정도는 돼야지 이제 실제로 박근혜는 총선에서 그 힘을 보여줬고요.
음.
지금 한동훈 대표 옆에 붙어 있다는 사람들 보면은 그냥 정치적 자생력이 센 분들은 없어 보이거든요.
음.
예, 그러면 일 안 벌어집니다.
지금 한 그 현역 의원 친한계 한 20명 된다 이렇게 뭐 계속 모이고 계시던데.
근데 거의 다 비례 플러스 무슨 뭐 네, 그렇게 해서.
비례.
근데 그 우리 이준석 대표님 때도 그렇고 과거에 이제 저는 이제 94년 이회창 씨가 이제 국무총리 시절에 그런 것도
네. 네. 네.
94년.
그렇고, 예, 그런 것도 그런데 이 국민들이 지금 보기에는 차별화 자체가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치를 뭐 디테일로 들어가면 이게 뭐 특별 검사와 특별 감찰관이 뭐가 다른지도 좀 실은 아는 사람도 있지만 모르는 사람도 꽤 많다고 봐야 되거든요.
네.
그건 상당한 정치 고관여층들 얘기고, 그래서 이준석 대표님 시절에도 막 이러저런 거 싸웠지만 뭘로 다퉜는지 잘 기억 안 나거든요.
네.
음.
근데 아무튼 싸웠다, 다퉜다, 또는 뭐 대통령과 다이다이를 떴다 이런 것들인데 그런 점에서는 약간 평가해 줄 부분이 좀 있다고 봐야 되지 않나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후에 이제 어떤 정무적인 관계라든가 그리고 역대 지금 윤석열 정부가 지난 5월에 재작년 5월에 출범한 이후로 뭔가 이렇게 대표다운 대표가 거의 없었잖아요. 약간 순종형 내지는 전달벨트 역할 정도만 했는데 아무튼 다른 목소리 하는 것 자체가 또 예.
제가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김건희 여사가 그 국사를 농단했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은 초기에 법무부 장관 한동훈은 누가 임명했을까?
음. 아. 음.
이거 한번 생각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음.
초기에 법무부 장관 한동훈은 누가 임명하자고 했을까?
음.
저는 합리적인 의심으로 그것도 김건희 여사 아니었을까?
아.
그러니까 그런 거에도 불구하고 실은 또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거꾸로 생각하면.
그러니까 저게 그렇게 제가 항상 약속 대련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음.
결정적인 순간까지 가진 않죠. 저는 예를 들어 윤석열 대통령이 저 쫓아내고 난리치고 제 지방 돌고 이랬을 때 보면 맨날 그냥 가서 대놓고 욕했잖아요.
아.
이게 약속대련이면 정무적 감각이 엄청 좋다는 얘기인데 용산이 그렇게 정무적 감각이 좋을 리가 별로 없지 않나.
뭐 약속 대련이라는 것이요. 둘이 약속하고 하나씩 메시지 던지는 것도 있고요. 서로 치부는 안 건드리는 약속 대련도 있는 거죠.
아, 적정선에서 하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아까 말했듯이 3자 특검법 자기가 3자 특검법 해놓은 다음에 지금 이제 그 배달 안 오잖아요 지금.
음.
이거 중국집이죠. 전화하면 이제 출발합니다. 이런 얘기 맨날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보면은.
음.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지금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그냥 정해진 운동장 안에서 뺑뺑 돌고 있다.
음. 아.
음.
지난주에 보니까 뭐 대구 부산 시장에 가가지고 시장에서 이것도 당원들 모아놓고 또 뭐 이것도 그냥 이 표현밖에 안 떠 놀고 있더라고요 보니까요.
네. 음.
<laughs> 근데 네.
아이고, 놀고 있다.
지금쯤 무슨 정치적 의미가 있는 시장 방문이지 막 이러면 제가 되게 놀랐거든요.
예.
음.
예, 근데 좀 이상해요 제가 봤을 때는.
음.
그 우리 대표님이 어찌됐든 선배니까 그렇다면 어찌됐든 직을 걸진 않을 것 같은데 그러면 한동훈 대표가 좀 이 상황을 어떻게 조금 자기의 시간으로 만들 수 있을까?
예.
좀 조언을 하신다면 내키진 않으실지 모르겠지만.
직을 안 걸고 표결 들어가면 집니다. 예.
음.
그러니까 직을 걸고 들어가면 이길 수 있고요.
아.
직을 안 걸고 가면 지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거의 차이를 이해할 때까지 면벽 수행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면벽수행.
예, 이거 진짜 깨달음을 얻기 전에 저렇게 하는 게 참 비극인 겁니다.
네. 아.
그러니까. 예.